혹시 돌려깎기로 한번
나 껍질째 써줄래.
구단주분들이 또 기다리십니다. 또.
아, 돌려깎기 구단주가 기다려? 오씨, 많이 나갔다. 옛날에 많이 했지만 이제는 안 하잖아. 이거 여러분들 필러로 써주세요, 필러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이번엔 왜 이렇게 관자구이를 다시 구워달라는 얘기가 많아요. 댓글에. 구워줬잖아요 제가 저번에. 마파구이. 마파구이? 아니, 마파관자. 마파관자 보시고 오세요 여러분. 최근에 구단주가 되신 분들은 예전에 관자, 마파관자를 안 보신 것 같아요. 그거 한번 보시고 오늘은 쉽게 마트에서 구할 수 있는 식재료로 정말 파인다이닝에 가까운 고급 관자 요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식재료 보이시지만 요거는 그냥 뭐 온라인에서도 마찬가지고 웬만한 집 앞에 있는 대형마트가 아닌 곳에서도 충분히 구할 수 있는 식재료로 오늘 멋들어진 유러피안 스타일의 관자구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셰프님, 근데 미니 양배추가 일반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맞나요?
요즘 마트 안 갔구나? 마트 가면 이거 미니 방울양배추 이거 널려 있어. 요즘 샬롯도 있고 이거 타임 이거 그냥 웬만한 대형마트 가면 다 있어. 어? 너 마트 가는 거니 안 가는 거니 요즘?
어제 갔다 왔는데.
어디 갔다 왔어? 특수 채소 파는 코너가 따로 있어. 따로 따로 막 허브 있고 이런 코너가 있단 말이야. 거기 안 가봤잖아.
안 가봤습니다.
거봐. 셰프! 오늘 메뉴에서 주인공은 두 개의 맛을 내어주는 아이는 관자, 그 다음 짭조름한 그리고 약간의 스모키한 베이컨. 이 옆에 있는 아이들은 그냥 거들뿐. 이 미니 양배추 구하기 힘들어? 못 구하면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채소로 그냥 다 바꾸셔도 돼요. 해산물하고 육류하고 채소를 같이 썰 때는 되도록이면 채소를 먼저 써세요 항상. 자, 요렇게 자르고 나면 겉껍질은 색깔이 좀 변해 있어요. 이거 봐. 이런 것들은 웬만하면 쓰지 마세요. 자, 이런 것들을 한번 떼어내고 이렇게 색깔이 이제 덜 변한 쪽 이런 걸 쓰는 겁니다. 샬롯은 반을 쭉 자르세요. 그러면 껍질 벗기가 편해져. 이렇게 벗기면 그냥 톡, 그냥 슬라이스. 두께가 조금 달라도 괜찮아요. 톡톡. 오늘 마늘이 들어가긴 하는데 마늘이 캐릭터가 너무 세면 안 돼. 모든 맛들이 다 죽어버려. 그렇기 때문에 작은 거 하나가 아니라 한 반 개 정도만. 마늘에 이제 익으면서 고소한 향이 그냥 얘가 있는 듯 없는 듯 하지만 얘가 있었구나 약간 이런 맛만 주면 돼. 툭. 촉촉촉촉촉촉. 자, 베이컨 한 두 줄 정도. 요건 오늘 좀 얇게. 이 안에 있는 모든 맛들을 뽑아내가지고 크림소스를 만들 거기 때문에 너무 두껍게 썰지 마시고 여러분 반 썰고 위에 겹쳐서 톡톡 이렇게. 그 다음 관자. 오늘의 이 요리의 퀄리티를 하이엔드로 끌어올리려면 제 수분을 컨트롤해야 돼요 여러분. 관자는 완전 노릇노릇하게 구워야 돼요 여러분. 그 노릇노릇하게 굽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왔다! 얘는 냉동 관자예요. 냉동 관자. 바로 하루 전에 냉장고에 해동시켜 놓은 거예요. 이렇게 페이퍼 타월에 찍으세요. 여기 옆에 있는 근육은 꼭 떼어내야 됩니다. 요거는 익으면 질겅질겅 거리는 게 아니라 질겨. 여긴 떼주세요.
앞뒷면으로 수분을 찍어주는데 관자가 작은 쪽이 있고 넓은 쪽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육안적으로도 보여요. 얘는 좀 좁아, 얘는 넓어. 보여줄게. 2.67 정도 돼. 2.67. 자, 여기 봅시다. 3cm 가까이 되죠. 요게 구워지는 면입니다. 요게 구워지는 면. 그냥 구울 줄 알았죠, 여러분? 오늘은 더 있어 보이게 하자. 칼집을 한번 내주세요. 칼집을. 자, 격자 무늬로 이렇게 너무 깊게 가지 마시고 뒤에서 앞으로 톡 눌러. 요거 조금 일정한 사이즈로 좀 좋아. 반대쪽으로 이렇게 격자 무늬를 내면 지금은 티가 안 나지만 이따 구웠을 때는 오, 이쁜데? 관자만 봐도 그냥 먹음직스러워져. 이렇게 칼집을 내고, 칼집을 내면 수분이 한 번 더 빠져나옵니다, 여러분. 요 칼집을 낸 부분을 다시 밑에 쪽으로 가게 해서 굽기 직전에 한 30초 정도만 다시 한번 좀 수분을 빼줘. 자, 관자를 굽기 전에 여러분 소금 간을 해야겠죠. 위아래에. 그리고 다시 뒤집어. 왜? 우리가 요 격자무늬 난 부분을 요 밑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 밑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요거 이렇게 잡고 나서 이렇게 돌리면 힘들잖아. 그러니까 처음부터 엎어놓으세요. 오일은 엑스트라 버진 오일 이런 거 쓰지 마시고 참기름, 들기름 이런 거 향 있는 거 쓰지 마세요. 살짝 좀 튀기듯이 pan-frying을 할 거기 때문에 관자가 딱 들어갔을 때 뭔가 살짝 그래도 한 2mm 정도 잠긴다는 그런 느낌으로 오일을 넣으십시오. 센 불로 가야 돼. 가장 센 불. 여러분들 갖고 있는 불 중에 가장 센 불로 가야 돼. 왜? 얘가 또 들어가고 온도가 또 떨어져요. 익힌다는 느낌이 아니라 색깔을 내준다는 느낌으로 구워야 돼요. 여러분 보이죠? 연기가 살짝 올라온다. 그러면 이제 온도를 아직은 떨구지 마시고 이쪽에서 이쪽으로 한번 옮길 거기 때문에 왜 옮기는지 이유를 제가 꼭 설명드릴게요. 우선은 한쪽으로 몰아. 한쪽으로 모세요. 여러분 우리 스테이크 굽는 거하고 똑같아요. 마이야르를 잘 땡기기 위해서 얘가 색깔 잘 나야 되잖아. 이게 온도가 떨어졌어. 야, 너 반대로 가. 자, 반대로 또 가. 왜? 지금 불이 세니까. 여기는 지금 한 번 붙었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냐면 관자에 수분이 빠져가지고 여기 이제 컬러가 다르잖아. 얘는 온도가 떨어진 것도 있지만 이물질이 이제 생겨. 이 수분에서 이게 뭉쳐진단 말이야. 왜 보이잖아요. 반대쪽으로 가가지고 한 번 색깔을 내줘야 된다. 봐봐. 짜자잔. 이쁘지? 아직 멀었어요. 언제, 컬러가 아주 예술이구만. 이러면 불을 꺼. 컬러가 이제 이 정도면 90% 올라온 거예요. 이쁘네. 좀 더 놔야 돼. 더 낼 땐 뭘로 내냐? 불을 끄고 버터 한 스푼을 크게 이제 한쪽으로 몰아. 향을 한번 입혀주는 거야. 뭘로? 타임으로. 이렇게 한번 싹 섞어줘. 지금 불은 끈 거예요, 여러분. 불은 껐어요. 컬러가 예술이죠. 여기서 끼얹어준다는 느낌. 자, 이렇게 빼내. 엥? 살짝 식혀줘. 아직 다 익지 않았어, 관자가. 기름은 덜어내세요. 굳이 후라이팬을 안 닦아도 괜찮아요, 여러분. 바로 베이컨이 들어갑니다. 바로 베이컨이. 이번엔 중불로. 중불로 천천히 노릇노릇노릇 구워주세요. 베이컨 기름이 그냥 쭉 빠지게. 생크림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과하게 베이컨 기름이 많으면 생크림도 약간 크리미하고 느끼해. 베이컨 기름도 들어갔어. 아까 전에 오일도 좀 남아있어. 느끼해.
천천히 중불에서 한 5분 정도. 안에 있는 기름이, 겉에 있는 기름만 빼지 말고 안에 있는 기름까지 그냥 쫙 뺀다는 느낌. 얘가 딱 봤을 때 베이컨이 야 되게 바삭해 보이는데 기름이 이제 하나도 없겠는데 약간 이런 느낌까지 빼야 돼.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 기름을 한번 다시 걸러내요. 기름을 붓다가 베이컨이 또 여기 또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이런 조그만 종지에다가 베이컨을 따로 빼주세요. 한번. 그냥 기름은 다시 아웃. 페이퍼 타월로 프라이팬 한번 닦아주세요. 중불로. 뭐야, 페퍼밀을 왜 여는 거야? 한 20알 넣읍시다. 20알, 20알, 20알. 이렇게 부셔. 자, 이렇게 후추 붙여놓고, 자, 베이컨. 요 기름이 없는 상태에서 볶으세요. 이렇게 볶아지면 그 다음 뭐가 들어가냐? 자, 샬롯. 아까 전에 우리가 걸러놨던 기름은 중간중간에 조금씩 넣으면서, 자, 마늘도 들어가고. 너무 이제 드라이 됐잖아. 기름이 하나도 없죠. 이러면 이제 안 볶이니까 우리가 아까 전에 걸러놨던 관자 구우면서 걸렀던, 그 다음 베이컨 볶으면서 걸렀던 이 기름을 조금, 너무 많은 기름이 여기 들어가면 안 되니까 조금씩 넣어가면서 이 소리가 날 정도로만. 샬롯하고 마늘이 숨이 죽고 다 익었는데, 그러면 이제 뭐가 들어가냐? 이제 생크림이 들어가는 거야. 생크림이고 500ml인데 얘 지금 5개 기준이면 요거 한 3분의 1 정도만 들어가면 충분해. 너무 센 불로 들어가면 안 돼. 막 들어가자마자 팍팍팍팍 끓으면 안 돼. 천천히. 약간 너무 느끼해서 약간 조금 매콤한 맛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페퍼 크러쉬를 약간 넣어줍니다. 요거는 취향에 맞춰서 여러분들 매운 거 좋아하시면 넉넉하게 넣으시고 한 꼬집 요만큼 넣어. 편집해줘. 낮은 불에서, 낮은 불에서 졸인다는 느낌이 아니라 천천히 낮은 온도로 안에 있는 맛들이 지금 각개전투를 하고 있는데 얘네가 하나하나씩 뭉치는 거야. 반가워. 반가워. 난 샬롯이야. 난 후추야. 난 베이컨이야. 난 마늘이야. 이런 느낌으로 얘네가 친구가 되는 거야. 2, 3분 정도 딱 끓이면 불을 끄세요. 맛을 한번 봐야 돼. 우리가 맛을 안 봤잖아. 간은 사람마다 취향이 다 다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제 소금을 얼마나 넣느냐는 건 여러분들의 간에 맞춰서. 난 싱거워. 간을 볼 때 꼭 베이컨을 한두 개 정도 먹어야 돼요, 여러분. 왜? 크림만 먹어서는 안 돼. 베이컨을 먹었을 때 또 거기서 짠맛이 한번 흘러나오기 때문에 불을 껐어요, 여러분. 약간의 소금. 소금 한 2738피스 정도. 그래, 끝난 다음에 어떻게 되냐? 뒤쪽은 잘 안 익혔죠? 자, 양배추를 넣고 나서 살짝 reheating 한번 해줍니다. 요 타임도 넣어줘도 괜찮아요. 이렇게 살짝 익히는 느낌이니까 이렇게 한번 관자랑 양배추를 넣고 한 30초 정도만 살짝 reheating 시켜서 끝났습니다, 여러분. 요리가. 자, 음식을 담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관자를 먼저 두세요. 양배추는 웬만하면 끝으로 몰아. 왜? 얘네는 마지막에 올라가야 볼륨이 살아요, 여러분. 타임 이런 것들도 향을 다 빼냈지만 접시에 올리면 먹지는 못하지만 음식이 훨씬 더 이뻐 보이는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사과는 제가 마지막에 썰라고 그랬죠, 여러분.
혹시 돌려깎기로 한번
나 껍질째 쓰려고 했는데.
구단주분들이 또 기다리시니까 또.
아, 돌려깎기를 부단주가 기다려? 아, 이거 뭐, 아, 내가 돌려깎기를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것도 스킬이기 때문에 돌려깎기를 안 하다가 하면은 끊기는데? 정민이가 보고 싶다고 하니까.
오씨, 많이 나갔다. 아, 확실히 안 하다가 하니까 살이 좀 많이 나가. 옛날에 많이 했지만 이제는 안 하잖아. 이거 여러분들 필로로 써주세요. 필로로. 저는 느끼한 맛을 없애주기 위해서 두 가지 식재료를 쓸 거예요. 자, 사과를 많이 쓸 건 아니고요. 양에 따라서. 자, 이 정도면 충분해. 그래도 한 입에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써세요. 볼륨감 있게. 저는 오늘 고수를 넣을 겁니다. 저는 약간 좀 느끼한 거 먹을 때 고수 넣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섹시하게 구운 관자와 짭조름한 베이컨 그리고 향긋한 후추로 만든 크림소스가 완성됐습니다. 보통 관자를 먹을 때 얘를 잘라 먹으려고 이렇게 포크와 나이프를 준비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거를 관자를 맛있게 먹는 방법이 아니에요. 이렇게 조금 조금 잘라가지고 이렇게 먹는 게 별로 안 좋아. 이건 관자에 대한 모독입니다. 저는 오늘 포크 나이프를 과감하게 버리고 스푼으로 먹어야 돼요. 관자는 스푼으로 하나를 통째로 먹어야 돼요. 그래야 이게 관자에 대한 예의예요, 여러분. 떠! 소스랑 크게 떠! 타임 너네는 나가 있어. 너네들이 지금 나설 차례가 아니야. 사과 하나, 고수 하나, 이거 이렇게 있어. 정민아, 정민아! 요리를 만들면 우리 정민이가 생각이 나. 한 입에 먹어야 돼. 그래야 이렇게 딱 기억에 남아. 여러분 집에 화이트 와인 소비뇽 블랑 갖고 있으면 같이 꼭 먹어보세요. 셰프.